대한민국은 1987년 개헌 아래 총체적인 위기입니다. 새로운 시대상을 반영한 개헌 논의에 착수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여야 정치권에 제안합니다. 지방선거가 치러질 2026년 6월 지자체 선거와 함께 개헌을 위한 국민투표를 약속합시다. 국민이 더욱 자유롭고 안전하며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국가가 부강해질 수 있도록 제가 구상하는 개헌 방향과 제7공화국 헌법의 중심 가치에 대해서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왕적 대통령제를 분권형으로 개헌해야 합니다. 한국의 대통령은 대통령제의 상징인 미국보다 훨씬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은 행정권만 가질 뿐 국회 동의 없이 주요 간부를 임명하는 인사권도 없으며 예산 편성권, 입법 권한, 감사 권한은 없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 대통령은 행정권 외에도 인사권, 예산권, 정부 입법권, 감사권 등 5대 권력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대통령은 미국 대통령과 달리 이름만 같을 뿐이지 사실상 임기 5년의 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절대 권력은 견제받지 않다 보니 부패와 권한 남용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그렇다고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는 분단현실의 한국에 맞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내각제로 의회 다수당이 행정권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지금의 192석의 야당이 행정 권한까지 대통령까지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리의 권한이 지금 현재 제왕적인 대통령보다 훨씬 더 막강해집니다. 이원집정부제도 대통령과 총리가 다른 당이라면 아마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총리가 되겠죠. 그럼 서로 싸우느라고 국정 운영이 불가할 겁니다. 국정 안정과 연속성을 위해서는 권한 축소형 대통령 4년 중임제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여기에 대부분의 대통령제 국가가 채택하고 있는 결선 투표제를 도입해야 절반 이상의 국민이 뽑는, 국민이 선택하는 대통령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앙정부에 집권된 입법권과 재정권 등을 지방정부로 나누고 진정한 국가균형 발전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로 거대 야당의 입법권 남용을 막는 견제장치도 담아야 합니다. 장관과 공직자의 탄핵소추의 요건과 절차를 세분화해서 권한 남용을 막아야 합니다. 국회의 입법권 남용이 삼권 분립의 균형을 깨지 않도록 헌법에 명문화해야 합니다. 셋째, 세계적 격변기에 걸맞게 국민의 기본권을 새롭게 설계해야 합니다. 경제, 복지, 환경, 인권, 평화 등 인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요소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 발생하는 위험 사회에도 대응해야 합니다. 전통적인 안보 개념을 넘어서 새로운 인간 안보 개념을 확장해야 합니다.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를 맞아 보편적인 정보 접근과 안전할 권리도 물론 포함되어야 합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지방 정부의 권한도 명시되어야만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생존을 위해 개헌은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저는 당장 국회가 개헌 특위를 구성하고 개헌 열차를 출발시킬 것을 제안합니다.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새롭게 도약시킬 역사상 마지막 기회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위기일수록 우리는 저력을 발휘해서 용수철처럼 튀어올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개헌과 선거제 개헌이 바로 그 첫걸음입니다. 고맙습니다.